네, 레고 조립하는 한의사입니다. 네, 아까 전에 분해를 해놓은 거를 이제 다시 합체를 해볼게요. 자, 합체는 설명서에도 적혀 있지만 시작은 다리부터 해야 됩니다. 그래서 4호기, 5호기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5호기죠? 노란색 5호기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조립 설명서에 적혀 있는 순서대로 하면 되는데 발을 먼저 해야 1호기, 그러니까 몸통 부분이 잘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5호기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5호기는 다리는 일단은 맨 처음에 꼬리부터 안으로 접어넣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죠. 굉장히 쉽죠? 이렇게 쏙 들어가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다리를 보시면 V자로 만들어요. 그래서 뒷다리로 앞으로, 앞다리는 뒤로 이렇게 됩니다. 네, 다리마다 <laughs> 이게 안에 볼 베어링이 들어있는데, 볼 조인트가 들어있는데 이게 부품마다 약간 크기가 달라서 뻑뻑함이 좀 다릅니다. 얘는 소리가 좀 나더라고요. 이쪽 다리만 그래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꺾은 다음에 뒷다리는 완전히 관절을 펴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무릎 꿇는 느낌이 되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요거 발목 건드리지 마시고 위에 있는 관절만 꺾어 올려요. 그러면 이렇게 딱 붙습니다. 이렇게 딱 되죠. 이게 제대로 된 상태예요. 반대로 이쪽도 똑같이 합니다. 이쪽도 뒷다리를 앞으로 한 다음에 V자로 만든 다음에 뒷다리를 이렇게 쭉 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무릎 꿇은 것처럼. 그 다음에 얘는 관절 건드리지 말고, 발목 관절 건드리지 말고 딱 이렇게 무릎만 올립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편하죠? 그럼 이렇게 설 수 있게 돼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목을 꺾어요. 뒤를 보시면 이 부분까지가 목이 움직여요. 그래서 잡고 잡고 올리면 이렇게 빠집니다. 움직이는 거 보이죠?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앞에서 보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빼서 움직인 다음에 꼭 누르면 딱 하는 소리가 나요. 그러면 다 된 거예요. 이게 딱 맞게 돼 있으니까 통에 걸리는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된 다음에 그러면 얘가 돌아갔으니까 발도 같이 돌아갔겠죠? 이거 다시 돌려줍니다. 이렇게 딱 되도록, 이게 딱 맞도록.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딱 설 수 있겠죠? 그리고 보시면 밑에 설 수 있도록 도움이 되게 이렇게 바퀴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놔집니다. 잘. 그리고 볼트론이 완성이 됐을 때 넘어지지 않도록, 미끄러지지 않도록 고무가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자, 5호기 됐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4호기도 할게요. 4호기는 파란색 사자. 파란색 사자, 이게 똑같습니다. 완전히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꼬리 넣고요. 딱 맞게 되어 있죠. 홈이 파져 있어서. <laughs> 그 다음에 보시면 V자로 안으로 넣는다 그랬죠? 넣고 발목 관절 손대지 말고 앞다리는 그냥 올립니다. 이렇게 되죠? 뒷다리도 V자로 만든 다음에 얘는 쫙 다 펴버려요. 이렇게 무릎 꿇는 것처럼 되죠? 네. 그 다음에 반대로 똑같이 얘도 V자로 만든 다음에 그대로 올립니다. 그리고 얘는 V자로 만든 다음에 완전히 다 펴요. 이렇게. 자, 그럼 얘도 이렇게 평평한데 놓을 수 있게 됐죠? 그 상태에서 똑같이 목을 꺾습니다. 이렇게 목을 꺾나니까 뭔가 위험해 보이는데, 자, 이렇게 해서 꼭 누르면 딸깍한 소리가 나요. 좀 작게 나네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잘 빠지죠. 이렇게 딸깍한 소리가 날 때까지. 그 다음에 다리가 돌아갔으니까 이렇게 돌려주고요. 이쪽도 다리가 돌아갔으니까 이렇게 돌려줘요. 그러면 얘도 똑같이 바퀴가 있고요. 여기 내려놓으면 이렇게 다리가 됐습니다. 뭐 그렇게 안정적이진 않은데 볼트론이 다 되면 잘 서 있습니다. 자, 발을 다 만들었으면 이제 몸통을 만들어 보죠. 이게 볼트론 몸통 1호기고요. 자, 보이시나요? 굉장히 멋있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죠. 날개 달려있고. 자, 1호기는 좀 할 게 많아요. 빨리 합시다. 자, 뒤를 보면 여기 꼬리가 있죠. 꼬리는 여기 구멍이 파져 있어요. 딱 맞게 딱 눕힙니다. 이렇게 걸리적거리지 않도록. 네, 그 다음에 보시면 날개는 조립이 편하도록 이렇게 위로 올립니다. 이게 잘 돌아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여기 골반 쪽 부분, 골반 쪽 다리를 뽑아요. 이렇게 뽑습니다. 그럼 핀이 있죠? 이렇게 핀이 3개가 있어요. 이쪽엔 구멍이 6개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꽂아도 되고 이렇게도 꽂을 수 있어요. 그래서 로봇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서야겠죠? 여기 가슴이니까. 그럼 이렇게 선 다음에 얘를 스터드 4개짜리가 앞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핀에 그냥 맞춰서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섭니다. 쉽죠? 네, 얘도 똑같이 이렇게 뽑아서 금방 하면 금방 익숙해져요. 이렇게 90도 돌려서 꽂으면 이렇게 꽂혀요. 약간 다리가 벌어지거든요. 이거 정상입니다. 그래야 잘 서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다리를 합체하려면 이걸 안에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 폅니다. 이렇게 얘도 이렇게 폅니다. 그럼 이렇게 일자가 됐죠? 이러면 잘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앞다리를 하죠. 앞다리도 복잡해요. 자, 보시면 앞다리는 이 어깨 관절 통째로 빠집니다. 클립 4개로 잡혀 있어요. 그래서 좀 튼튼하게 잡고 이렇게 딱 누르면 빠져요. 보시면 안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여기도 파란색이고요. 짝이 맞는 거예요. 자, 그래서 뽑은 다음에 볼트론 앞 가슴이 빨간색 테두리가 있죠? 그럼 얘도 빨간색이 앞으로 가도록, 다리는 뒤로 가겠죠? 그래서 빨간색이 앞으로 가도록, 그 다음에 삼각형이 아래로 내려가도록 해서 그냥 그대로 꽂아줍니다.
네, 소리가 딸깍 나야 돼요. 보시면 위에는 까만색이죠. 앞에는 빨간색이고, 빨간색, 까만색을 맞춰주는 거죠. 이제 로봇 색깔이랑. 자, 똑같이 얘도 반대로 그냥 뽑으면 이렇게 뽑힙니다. 잘 잡아주고, 자, 이렇게 뽑으면 빨간색이 보이고 안에 빨간색이 좀 있죠. 뭐 다 빨갛진 않은데 <laughs> 어쨌든 그래서 얘도 가슴 부분을 이렇게 빨간색이 빨간색에 맞도록, 까만색이 까만색에 맞도록 꽂아줍니다. 딱 맞게 돼 있어서 무조건 딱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그럼 뒤에 남은 다리를 접어줘야겠죠. 다리는 뒤로는 접히지가 않아요. 앞으로만 이렇게 접힙니다. 이렇게 안으로만 접혀요. 그러면 마치 백팩을 맨 것처럼 그냥 등이 되죠. 그 다음에 날개를 이렇게 벌려줍니다. 그럼 V자 날개가 멋있게 되죠. 날개가 힘이 없는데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면 날개가 흘러내려요. 그래서 이런 게 다리 부분이 이런 걸 잡아주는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얼굴을 만들어야겠네요. 얼굴은 자, 밑부분에 턱 부분, 이 턱 부분을 끝까지 내리면 사람 얼굴이 돼요. 로봇 얼굴이 되고, 그 다음에 머리를 눌러주면 볼트론 얼굴이 되죠. 얼굴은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멋있어요. 자, 근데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놓을 수가 없죠. 서 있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바로 다리 합체를 합니다. 자, <clears throat> 5호는 왼다리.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시면 이 다리 부분이, 발 부분이 안으로 쏙 들어가요. 구멍으로 들어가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럼 반대로 하면 들어갈까요? 4호기를 왼쪽 다리에 꽂으면 잘 보시면 이렇게 넣어보면 안 맞습니다. 암수가 안 맞아요. 핀이. 왼쪽과 오른쪽이 암수가 다르죠? 그래서 반대로 꽂으면 안 꽂힙니다. 그러니까 꼭 노란 거를 왼다리에, 노란 5호기를 집어넣고 4개 핀을 소리가 나도록 딱 꽂습니다. 생각보다 약하니까 살살 꽂아도 들어가요. 이렇게 하시고 똑같이 얘도 반대로 다리를 넣고 핀 4개를 꽂아줍니다. 이렇게 소리가 딱 나야 돼요. 됐죠? 이제 볼트론이 서 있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잘 서 있죠? 그 다음에 자, 이제 팔을 하면 끝나겠네요. 자, 팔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볼트론 뒤로 오고 3호기입니다. 3호기, 초록색 3호기. 얘는 왼팔이에요. 얘는 아까 다리보다 더 쉬워요. 자, 일단 꼬리를 밑으로 내려주세요. 위로는 안 올라갑니다. 밑으로 내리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V자로 만들어. 이렇게 V자로, 이렇게 V자로 만든 다음에 얘를 그대로 올려요. 아까랑 똑같죠? 직각 그대로 유지하게 해주고, 뒷다리는 V자로 만든 다음에 쭉 펴줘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까랑 거의 똑같죠? 그 다음에 얘도 뒤로 돌린 다음에 앞으로 꺾고요. 이 직각은 유지시켜주고, 얘도 앞으로 한 다음에 V자로 만든 다음에 뒤로 쭉 빼요.
이게 잘 빠지죠? 좀 약해요. 제가 여러 번 합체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이렇게 팍 누르면 빠져요. 조심하시고. 자, 이렇게 되죠? 자, 이러면 서 있을 수 있겠죠? 네, 다 됐어요. 얘는. 자, 한번 달아볼까요? 얘는 왼팔이니까요. 자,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핀이 들어가는 핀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핀홀에 여기 보면 엉덩이에 핀 두 개가 있죠? 그래서 거기 그냥 꽂으면 돼요. 이렇게. 자, 다 됐죠? 팔을 움직이면 관절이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근데 관절이 좀 약하니까. 자, 이렇게는 움직여져요. 다른 건 움직일 수가 없어요. 네, 뭐 머리 정도가 움직여지는데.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2호기도 해볼게요. 이건 살짝 뒤로. 자, 2호기도 똑같습니다. 아까 전이랑. 자, 꼬리부터 내리고 뒷다리는 안으로 놓고 쭉 다 펴요. 이렇게 무릎 꿇은 자세가 되도록. 앞다리는 V자로 만든, 이렇게 V자로 만든 다음에 그대로 올립니다. 발목을 손대지 말고 이렇게 평평해지죠? 얘도 똑같이 밀어놓고 그대로 올리고 또 밀어놓고 쭉 펴니다. 자, 얘도 약하니까 잘 빠지니까 조심하시고. 끝났네요. 얘도 뒤에 핀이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합니다. 네, 완성됐네요. 하지만 볼트론은 무기가 있죠. 그래서 무기도 달아줄게요. 자, 이거는 골라이온에서 십자왕검이라고 했던 칼인데 여기 이렇게 올리면 뒤에 손잡이가 분리가 됩니다. 빠지죠? 그리고 분해할 때 빼놨던 거 요거가 추가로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밑에다 달아줘요. 그 다음에 오른팔을 올려서 여기에 보시면 입의 옆에 구멍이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얘 내리고 그 다음에 손잡이도 밑에 반대쪽 구멍에 달아줘요. 그러면 굉장히 편하겠죠. 자, 이러면 완벽하게 십자왕검이 됐어요. 그 다음 방패도 하나 있어요. 방패도 이게 십자 모양이죠. 십자 모양인데 이거 보시면 이게 네, 신경 많이 썼어요, 레고가. 메탈릭 실버죠, 이거. 옛날에 그 어줍잖은 실버가 아니죠. 네, 반짝거립니다. 정말 금속처럼. 자, 뒤에 보시면, 방패 뒤에 보시면 뒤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그냥 꽂으면 됩니다. 그래서 왼손에다가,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이렇게 방패를 달아줄게요. 됐나요? 멋있나요? 자, 이렇게 볼트론 합체를 완료했습니다.